자, 두 자동차 A, B가 같은 지점에서, 아, 이건 물리야, 물리. 이거 이해해보셈. 너희가 지금 출발 지점에 딱 있다 치고 같이 달린다 생각해보셈.
네.
네가 자동차 타고 네 자동차 타, 타고 같이 달린다 생각해보셈. 알았지?
네.
그리고 용어, 기호 뭐 이런 것들 완벽하게 이해해봐. 지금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 그나마 다행. 두, 어, 한, 한 방향 운동. 그것도, 그것도 다행.
음.
왔다 갔다 안 한다고. 한 방향으로만 쭉 간다고.
네.
진짜 경주하는 것처럼.
네.
그리고 T초 동안 움직인 거리는 움직인 거리가 이거죠.
네.
어, 그러니까 너희 헷갈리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움직인 거리라고 하면 쌤이 뭐라고 했어? 브이티의 넓이라고 얘기를 했지.
네.
네.
그런데 지금은 한 방향 운동이야.
네.
그러면 내 위치 자체가 움직인 거리야. 그걸 생각해봐.
네.
내가 위치 자체, 내 처음 위치를 영이라고 잡는다면 수직선 운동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 여기서 움직였어? 그럼 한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럼 그게 곧 내 좌표가 곧 그 위치 함수가 곧 움직인 거리야.
음.
그럼 여기서 말하는 움직인 거리는 그냥 좌표야.
음.
위치 함수야, 위치 함수.
네.
이해 갔어?
네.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무작정 공식만 외웠다고 치면 아, 이거 정적분 해야 되는 거네. 넓이 구해야 되는 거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알았니?
네.
그래서 지금 이것들은 다 좌표를 의미한다. 위치함수를 의미한다. 됐어.
네.
그럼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같은 위치에 있다.
어! 더 정확하게 말해줄래, 친구야?
만난다.
T! 경주하고 있다고요, 친구들아.
네.
네.
영부터 이십 초, 초라고 얘기할게. 편, 아, 초 맞네. 영 초부터 이십 초 그 사이 과정은 몰라. 누가 앞지르고 누가 더 앞에 갈거 몰라.
네.
근데 T가 이십 초가 됐더니 소리 둘이 똑같은 동일선상에 있다는 거 아니겠어?
네.
어때? 이건 이해 갔어? 자, 그런데 그 사이에서 이걸 줬어. 방금 문제에서도 빠르기라고 얘기를 했었지.
네.
네.
지금 도함수 도함수 주어졌는데 그게 속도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빠르기라 얘기합시다.
네.
그럼 빠르기가 십 초부터 삼십 초 사이까지는 누가 더 빠르대요?
지티.
지티.
지티. 그러면 이제 상상해. 이제 너희 유추하는 거야. 야, 십 초부터는 계속 속도 자체가 G께 더 빨라, B가 더 빨라.
네.
근데 이십 초 때는 둘이 같다며.
맞나요?
둘이 같은 위치에 있대.
네.
그러면 영 초부터 십 초 사이에서는 누가 더 빨랐겠구나.
지티.
에프티.
네.
왜 지티가 더 빠르죠?
아,
아니, 십 초 때부터 이십 초 때까지만 봐봐. 십 초 때부터 이십 초 때까지는 누가 더 빨랐대? 누가 더 빠르대?
T.
B가 더 빠르대. B가. 그래, G가 더 빠르대.
네.
이해 갔어?
네.
근데 이십 초 때는 동일선상에 같이 있다고.
네. 네.
그러면 영 초부터 십 초 때까지는 얘가 이 A란 F란 놈이 앞서 있었으니까 그 뒤에 좀 느려져도 같은 위치에 있게 되지. 이십 초 때. 그래프를 보여줄게. 잘 봐, 잘 봐. 이십이 됐을 때, 딱 이십이 됐을 때 위치가 뭐가 돼?
같다.
같다. 요 점을 지나는 거야. 두 점, 두 점, 두 직선 모두, 아니, 두 선 모두 다.
네.
F란 함수랑 G란 함수가 모두 다 이 점을 지나는 거야.
네.
이십일 때 또 똑같은 Y 값을 지나는 거야.
네.
네.
됐지? 근데 십 초를 끊었어. 여기서부터 이십, 십 초부터 이십 초 타, 어, 그때까지는 누가 더 빠르다고?
G,
G,
G가 더 빠르다고. 그럼 누가 더 가파르다고?
G, T.
지티가 더 가파르게 움직이고 있는 거야.
네.
알았어? 똑같은 위치 여기서 출발했다 생각할 거야.
네.
그러면 여기는 아무것도 뭔지 모르지만 이 지티라는 게 이런 빠르기였다면 에프티라는 것은 빠르기가 더 천천히 갔었어야 되는 거야.
음.
빠르기, 기울, 직선을 생각해봐. 얘가 더 빠르지?
네.
얘가 더 느리지? 얘가 더 빨리 움직이는 거 맞지?
네.
근데 동일선상에 와야 되지, 이십 초 때.
네.
그러면 이때 십 초 때는 누가 더 앞서 있었겠어? 당연히 요놈이 앞, 앞서 있었겠지 않겠니?
네.
앞으로 느리 갈 건데 십 초 동안 느리 갈 건데 근데 십 초 뒤에는 똑같은 위치에 있을 건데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갔어요.
그래. 그럼 똑같은 위치에서 출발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됐겠죠.
음.
그 사이 몰라. 이렇게 왔다 가도 몰라. 모르겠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것 끝.
음.
그러면 B가 A보다, 이게 A고 이게 B거든요.
네.
B가 A보다 항상 앞에 있었다? 아, 요, 이때만 보는 거구나. 이때만 보는구나. 그럼 삼십 초까지 보는 거구나. 이건 필요 없대.
음.
삼십 초 때까지 보는 거네.
네.
그럼 이때는 계속 앞서 있는 거지.
네.
왜? 빠르게 십 초부터 삼십 초까지는 얘가 더, 더 빠르니까, 앞으로 계속 빠르니까.
빠르니까. 네.
한번 위치가 같아지고 나면 절대로 누군가 A가 B를 앞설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이거 이해해야 돼.
음.
이해 가셨습니까?
네.
네.
네. 절대 앞설 수 없어요, 이젠.
네.
그럼 B가 항상 A 앞에 있다? 아니요. 십 초 때부터 이십 초 때까지는 무조건 뒤에 있었을 겁니다.
음.
됐습니까?
네.
네.
무, 아, 무조건이란 말은 뺄게요. 이 사이 과정도 정확히 모르는 거지.
네.
맞지? 어, B, A가 B보다 몰라. 확실하게 이건 아니지.
네.
여긴 아니지. 이십 초, 이십부터 삼십까지는 아니지.
네.
A가 앞, 앞서 있었다 할 수 없지. 그 다음 B가 A를 한번 추월했다. 네, 이거겠네요. A가 추월 당했죠. A가 추월 당한 겁니다, 여기서. 그 다음 A가 B를 추월하네. 이것도 틀렸네요. 좀 섬세하게 말해줄게요. 쌤도 중간에 말실수가 있었어가지고 이 사이는 내가 모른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모른다라는 그 표현 자체가 어 이렇게 앞설 수도 있었어, 이런 이럴 모른다는 게 아닙니다.
네.
어떤 움직임인지 모른다는 거지. 확실한 건 B가 더 뒤에 있었던 건 맞아요. 에이? 아닐 수도 있죠, 선생님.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아요?
맞지? 너희 생각으로는 A가 이렇게 움직이고 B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 움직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B라는 놈이 한번 앞질렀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십 초부터 이십 초 사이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여기 빠르기가 얘보다 느려져죠.
음.
음,
음.
맞지?
네.
한 번 앞섰다가 다시 한 번 더 추월 다 당한다 라고 하면 느려지는 순간 있었어야 되는 거야.
네.
근데 그 속력 자체가 자동차 사, 탔다 생각하는 거야. 그 속력 자체가 얘보다 느려진 적이 한 번도 없대.
음.
그러면 처음부터까지 계속 뒤에 있었어야 돼. 한 번 앞지르고 나면 그때부터는 계속 앞에 있어야 하는 거야.
음.
속력이 얘가 더 빠르니까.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답은 삼 번밖에 되는 게 없습니다.